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폴리매쉬 바로 또 분석을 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현재 폴리메쉬가 이렇게 강보합권에서 가격을 좀 잘 유지를 해주고 있는, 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폴리메쉬 같은 경우는 딱 지금 이렇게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동시에 달려있는, 좀 크게 보여드려 보자면은, 자, 이렇게 도지 캔들이 하나 나와주면서, 자, 앞으로의 이제 가격의 방향성을 좀 결정을 해주는 이런 캔들이 나왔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자, 폴리메쉬 같은 경우는 최근에 굉장히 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왜 그러냐? 자, 최근에 이렇게 나와주는 굉장히 큰 급등세와 함께 지금 보시면은 22년까지 이런 매물을 확실하게 소화를 시키는 이런 모습을 한번 보여줬어요. 지금 보시면은 요 당시에 들어왔었던 요 거래량이 지금 앞에 있는 거래량을 모두 다 초과를 해주는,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확실하게 매물의 소화가 이루어졌고, 그런 다음에 지금 여기서 눌림목을 주고 있지만 거래량이 확실히 죽고 있기 때문에, 아, 이 구간에서는 지금 세력들의 개미 털기 정도밖에 안 되는 거구나, 어느 정도 눌림목을 주고 있는 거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폴리메쉬라는 종목을 우리가 일봉상에서 좀 디테일하게 보게 되면요, 자, 우리가 항상 일봉으로 볼 때는 이런 캔들 하나하나 그리고 파동 하나하나에 굉장히 좀 큰 의미를 부여를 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하락 추세가 보시면 어제 날짜로 여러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모습이 나왔죠. 자, 그런 다음에 오늘 만약에 이렇게 돌파가 된 이후에 음봉 캔들이 이렇게 쭉 떨어지면서 요 우하향 추세 안으로 다시 한번 들어갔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추세가 돌파가 된 거다, 돌파가 된 거라고 볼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지금 보시면은 다시 한번 음봉 캔들이 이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는 모습을 봤을 때는요, 아, 이거는 확실하게 우하향 추세를 돌파를 하면서 이제는 아예 방향을 위쪽으로 정한 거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세하게 이렇게 저점이 조금 딱 올라가주는 우상향 추세가 만들어지면서 짝꿍댕이 쌍바닥이 딱 형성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일봉상으로 보게 되면 확실하게 이제 내려가는 추세를 돌파를 해서 방향성 자체가 위쪽으로 형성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주봉으로 봤을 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미 지금 폴리메쉬 같은 경우는요, 요 앞에 코로나 때 매물을 거의 다 소화를 시키고 있는, 자, 요런 모습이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슈팅이 나오느냐, 아니면 여기서 조금 이렇게 횡보를 보여주면서 매물 소화를 한 다음에 슈팅이 나오느냐, 요 차이인 거지, 결과적으로는 또다시 1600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가격이 한 500원, 540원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 자리에서 대략적으로 한 3배 정도의 상승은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단기적으로 매매를 해볼 수가 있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물론 그 이후에는 당연히 요 앞에 있는 매물대를 모두 다 돌파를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지만, 자, 지금 현재는 엘리어트 1파동 그리고 2파동까지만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도 충분히 큰 돈을 벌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영상 딱 초반에 말씀해드렸던, 자, 지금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동시에 달려있는 이런 도지 캔들이 나왔다고 말씀해드렸잖아요. 이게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자, 이렇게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동시에 달려있는 도지 캔들은 이 다음에 나와주는 캔들이 어떻느냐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돼요. 무슨 말이냐? 자, 지금 보시면 요 앞에도 도지 캔들이 분명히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도지 캔들이 나온 다음에 이 도지 캔들의 저가 라인을 침범하지 않는 캔들이 나와준다. 그러면 가격의 방향이 위로 가요. 그런 다음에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도지 캔들에서도 이 가격의 저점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모습이 나왔으니까 이렇게 약간의 좀 상승이라도 나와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요 앞에서의 움직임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자, 지금 도지 캔들을 만약에 하락 이탈을 하게 됐을 때는 어떠한 경우가 나오느냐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 지금 요런 경우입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동시에 달려있는 도지 캔들이 나왔는데, 자, 이 저가 라인을 그 다음 캔들에서 만약에 하락 이탈을 시켜버린다. 그러면은 방향성이 위로 안 가고 아래쪽으로 향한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와주는 이 도지 캔들 이후로 만약에 요런 식의 양봉이나 혹은 요 밑에를 침범하지 않는 요런 식의 음봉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주가가 단기간에 위로 갈 수가 있으니까 바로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겠지만, 만약에 이 다음에 음봉 캔들이 쭉 나와주게 되면서 요 저점 라인에 이탈을 한다. 그러면 추가적인 하락의 여지가 있는 거니까 그 밑에 있는 저점에서 내가 매수를 해야 된다. 즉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될지는 내일 캔들의 움직임을 보고 여러분들이 지금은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폴리매쉬 관련돼 있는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제가 만들어 놓은 이 매매 전략 자료가 무엇이냐? 자, 그럼 내일 나와주는 캔들에 따라서 내가 만약에 이 양봉이 나왔을 때는 어디에서, 만약에 음봉으로 밑으로 내려갔을 때는 어디에서 각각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들을 적어 놓았고요. 그리고 매수한 다음에 여러분들 당연히 매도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다음에 엘리어트 2파동이 쫙 나왔을 때는 목표가를 어디로 잡고 매도를 해야 되나, 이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폴리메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요거 전략자료 하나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정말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니까, 아, 그러면 나도 폴리메쉬 이 대응 자료 좀, 전략 자료 좀 잘 받아가서, 자, 결과적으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폴리, 자, 폴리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폴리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여러분에게 문자로 전송시켜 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 폴리메쉬 전략자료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폴리매쉬 전략 자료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여러분들 요즘 코인 시장이 굉장히 뭐 변동성이 크다라고 해서 어렵다라고들 하지만 이럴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시느냐에 따라서 수익을 보느냐 마느냐가 갈라져요. 제가 이 중요한 거에 대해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할 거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요즘 코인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좀 커지다 보니까, 자, 이제 우리가 그냥 막 주먹구구식으로 매매를 했다가는 여러분들 수익이 안 난다라는 걸 어느 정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 있는 시장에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게 뭐다? 바로 세력들의 수급에 의해서 이렇게 개별주들이 움직이는 개별주 장세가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개별주들을 매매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확실하게 수급들을 파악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특히나 우리가 매매를 하는 이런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세력들의 수급에 의해서 가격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파악을 안 한다, 나 그러면은 진짜 수익 안 낼 거야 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단 말이죠. 자, 그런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건데, 저는 이렇게 제 채널 운영해 가면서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5월 13일 월요일 또 새벽부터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요. 자, 제가 10시 41분에 딱 종목을 찾아서 썬더코어라는 종목 매수가 6.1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제가 썬더코어를 여러분들께 어디에서 좀 말씀을 드린 거냐면은 바로 10시 41분이 여러분들 요 타점입니다. 자, 제가 이 당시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게, 자, 지금 요 거래량이 아예 안 나왔을 때 지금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 자, 이 구간에서 갑자기 거래량이 빡 하고 튀어나오면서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되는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아, 이 구간에서 이제 전고점이 돌파가 됐으니 이 다음 눌림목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면 이거는 오늘 안에 분명히 한 번은 튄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10시 41분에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고요. 자, 보시면은 제가 6.1원 이하에서는 분할 매수하라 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요 아래에선 다 매수하셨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 한번 슈팅이 딱 나왔을 때 여기에서 한 6%의 상승이 한번 나왔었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얻어가셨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셔야만 정말 단기간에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요즘 가뜩이나 코인 시장 정말 어려워 죽겠는데 그냥 나도 이렇게 한 종목 한 종목씩 매일마다 좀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요런 매매를 꼭 좀 한번 진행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자, 급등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 찾아서 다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서 아침마다 이런 단타 종목 잘 받아가셔서, 자, 여러분들에서 꾸준하게 수익도 좀 보시고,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제 채널 봐주시면서 제 채널도 성장하고 서로 이렇게 상부상조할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꼭 우리 좀 진행을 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좀 말씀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물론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매일마다 수익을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저는 지금 같은 코인 시장에 한 종목의 비중을 실어서 여러분들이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예전에 미리미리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굉장히 크게 수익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분은 뭐 수익금이 적어서 굉장히 좀 아쉬운 그런 매매이긴 했지만, 자, 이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의 수익 인증을 보시게 되면, 자, 170%나 수익이 나오면서 거의 뭐 7천만 원 정도를 벌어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나오면서 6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다 올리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 채널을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크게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코로나 시절 때 굉장히 크게 한번 급등이 나왔었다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 다음에 슈팅이 나왔을 때는 이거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이 몇 퍼센트나 나온다? 300% 정도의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 딱 출발하기 전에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이 물량을 매집을 해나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받아가서 단기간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 제가 찾아놓은 거 다 문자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크게 슈팅이 나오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이 좀 매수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수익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이렇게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